오늘은 easy trip 구로 특집으로 푸른수목원을 방문합니다. 오늘은 같이 동행할 친구들이 있는데요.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친구 설이와 부부 대치입니다. 그리고 제 친한 친구 영수, 그리고 오늘 처음 만나게 된 선영 언니입니다. 그럼 이제 푸른수목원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!
출발!
항동 철길을 따라서 푸른수목원으로 향하게 됩니다.
철길 옆이라서 옛날 <laughs> 생각도 나고 이렇게 시골 같은 <laughs> 느낌이 들어요. 도시가 아니고 약간 시골을 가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네요.
그를 따라서 걸으니까 시원하고 네, 괜찮습니다. 잠깐 이거 아, 대략 난감하네요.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걸 넘을 수가 없어요. 옆에다가 뭐 건널 수 있는 뭐 택 같은 거를 설치를 한다든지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어떻게 해요, 선생님 그러면? 다시
뒤로 돌아가야죠. 뭐 이런 적이 한두 번 있는 건 아니니까요. 아, 뭐 되돌아가야 되겠어요. <laughs> 저희 휠체어들은. 낭만도 좋지만 과연 쉽게 갈 수 있을까? 염려가 되네요. 한번 가보죠.
음, 놀이기구 탄 것 같아요.
푹신푹신한 멍석이 깔리긴 했는데 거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런데 휠체어로 움직일 때는 좀 울퉁불퉁 해가지고 승차감이 별로 안 좋았어요.
아, 이제 저 우리 유도로 오신 건가?
되돌아가기에는 <laughs> 너무 먼 길을 왔고.
그래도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도 도와주시고 남자분이 있었으니까 가는 거지 저랑 같이 이렇게 여자끼리 와서는 이제 돌아가야죠. <laughs> 집에 가야죠.
안에는 괜찮은데요. 들어가는 진입 입구부터 약간 턱이 있어요. 그래서 전동 휠체어 같은 경우에는 그럭저럭 잘 들어갈 수 있는데 수동을 가지고 혼자 오신 분들은 들어가기가 힘드실 것 같고, 그다음에 장애 화장실 문이 자동이 아니었어요. 수동으로 좌우로 여닫는 문이었거든요. 그래서 장애인들이 혼자 들어가서 사용하기에는 불편하죠. 문도 스스로 닫기도 어렵고 안에도 좀 좁았어요.
그 나무들 색깔이 너무 좋잖아요. 회색 그- 그런 건물들이 아니라 음, 자연의 색깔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 공기 좋고 나무 향이 참 좋고 서울 안에 이런 데가 있다는 게 좋은 것 같네요. 가끔 나와야겠어요.
시원한 데를 찾아가야 할 것 같아요. 그
같이 다니다 보면 그 조그마한 하나 때문에 어 진짜 요만큼 턱도 못 넘어가고 그러잖아요. 그런 걸 보면서 만들 때도 좀 더 적극적으로 그런 것들이 수용돼서 만들어질 수 있으면 좀 더 편안하게 좀 더 와서도 기분 좋게 기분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갈 수 있지 않을까.
온실도 예쁘고 수목원 조경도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다 정문 쪽에서 이 수목원만 그냥 산책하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.
수목원 놀러 오세요.